<clears throat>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목사님과 장로님들 그리고 온 교우들이 부족한 사람과 저희 가정을 위해서 잊지 아니하시고 기도해 주시는 그 은혜로 저희 가정이 그동안 편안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섬기는 세계 설린회의 일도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신 교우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오래간만에 들었지만 <clears throat> 너무나 마음이 뭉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우리 성가대 찬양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다음 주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항상 그러해야 하겠지만은 특별히 어린이 주일에는 우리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환영해 주시고 일일이 머리에 안수를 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 주님처럼 우리들도 어린이들에 대해서 특별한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마음껏 축복을 빌어주고 또한 은혜를 입혀 주어야 되겠습니다. 다음 주일 어린이 주일 예배에서는 유아 세례를 베푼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지만은 세례는, 세례식은 그것이 어른 세례이든지 어린이 세례이든지 성찬식과 함께 교회의 이 대 성례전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 되시는 분과 온 교우들은 어린이 세례의 깊은 뜻과 진정한 의미를 알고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어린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한 주일을 앞두고 여러분의 영적인 준비를 하시도록 저는 유아 세례를 왜 베풀어야 하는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을 나눌 때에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은사로 함께 해주시고 큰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린이 세례는 예수님의 명령으로부터 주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과 같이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어린이 세례가 성립되었습니다. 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초대교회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베드로가 강론을 할 때에 너무나 은혜가 넘쳐가지고 삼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 사람들이 다 회개를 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 바른 삶을 살겠나이다 하고 통회 자복을 할 때에 그때에 그 많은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 세례가 우리 기독교의 최초의 세례인 것입니다. 그 후에 에디오피아의 여왕 간다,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이름 모를 내시, 그 사람에게 빌립이 길가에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리고 고넬료의 가정과 그 일행들, 그리고 빌립보의 자주장사 루디아와 그 가정, 그리고 옥문을 지키던 간수 온 가족들도 바울과 실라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기독교의 세례는 주후 이백 년경부터 오늘까지 온 교회가 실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동방교회, 가톨릭교회, 루터교회, 감리교회, 성결교회, 장로교회 등 여러 개신교 교회들이 어린이 세례를 베풀고 있습니다. 이 세례는 예수님께서 모든 족속에게 세례를 베풀라라는 그 말씀에 기초하고 베풀어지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오늘 구약성경 본문의 창세기 십칠 장에 있는 말씀대로 난지 팔 일 만에 너희 중 남자들에게 할례를 베풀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자손과의 맺은 영원한 언약이 된다. 이 할례를 받은 자는 나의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라는 이 언약, 이 언약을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내 언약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언약한 한 할례를 받은 모든 백성들은, 그 자손들은 내가 책임지겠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계약에 따라서 어른은 물론 아이들에게도 할례를 그 베풀어서 그 사람들이 장성해서 어른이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습니다. 남자의 표피를 자르는 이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도장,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러한 하나의 징표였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도 그 표피를 자른 그 부분을 바라다 볼 때, 아하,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하고 의식하였습니다. 또한 할례는 거룩하게 성별되는 성별의 징표였습니다. 깨끗한 인생을 살아간다는 뜻이 있었습니다. 또한 할례는 하나님께 일생을 헌신하겠다는 헌신 봉헌의 그러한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과 맺은 하나님의 이 언약을 내 언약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또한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영원히 영원토록 내 자녀들로 내가 보호해 줄 것이다 하고 그렇게 축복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 이 언약 백성된 이 표징인 이 할례는 신약시대에 들어와서 세례로 대체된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가 받은 세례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표징으로 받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이것이 정말로 중요한 예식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지난 역사에서, 기독교사에서 보면 교회들, 교파들 가운데는 어린이 세례를 반대하는 교파도 있어 왔습니다. 예를 들면 침례교회나 또한 메노나이트 교회 같은 이러한 교회들은 어린이 세례의 부당성을 주장하면서 옳지 않다 하고 반대하였습니다. 그들이 반대하는 이유는 언제 주님께서 어린아이에게 세례를 베풀라 하였느냐? 성경 봐도 한 절도 없다. 또 세례를 받으려면 회개를, 회개를 해야 하고, 나는 잘못했습니다. 이젠 잘 살겠습니다. 라는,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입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해야 되는데 도대체 그 핏덩이와 같은 어린아이들이 무슨 고백을 하고 무슨 회개를 하느냐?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한테, 의지도 없는 아이들에게 세례를 베푼다는 것이 무슨 효력이 있겠느냐? 그래서 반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사회에서 논쟁이 많이 벌어졌죠. 그렇지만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으로 시작된 이 할례, 바로 대대손손에 대한 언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만 할례를 행하신 것이 아니라 팔 일, 난 지 팔 일 된 모든 아이들에게 할례를 시행했습니다. 그 모든 대대손손이라는 말 안에는 어른만 하려는 말이 아니라 어린아이도 포함됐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와서 반드시 유아 세례가 없었다고 할 만한 증거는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은 기록이 있습니다. 또 이 세기, 이 세기경에 나온 사도 전승이라는 책을 보아도 어린아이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다는 그 증거가 여러 번 분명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세례를 주라라는 그 말씀 속에서 모든 민족 속에는 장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린이가 있다는 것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 절에 온 가족에게 세례를, 세례가 이루어졌다 하는 말이 있고, 고린도전서 일 장 십육 절에는 집안 모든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말을 했는데, 여기 온 가족이라는 말, 그리고 온 집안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 말에는 분명히 어린아이가 포함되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개신교회는 어린아이들에게 또는 이 카톨릭에서도 어린아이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님 가정에 있는 어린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약속된 백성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책임지는 책임과 보호를 받는 백성들이 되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손들에게 어린이 세례를 받으라고 인도해 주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다. 어린이 세례를 왜 베푸는 것일까요? 몇 가지 목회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은 어린이 세례는 세례받는 어린아이 그 장본인이, 장본인이 누구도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아이라는 것을 전제하면서 이루어지는 성례인 것입니다.
사도 이 이사야서 사십구 장 일 절에 섬들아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여 들으라. 여호와께서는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느니라 하는 이 제이 이사야의 이 고백과 같이 우리 교회는 어린이들을 볼 때 저 아이는 누구 집 아이이기 전에, 나의 아이이기 전에 태중에서부터 부르신 바 된 아이고, 그리고 복중에서부터 이름을 기억하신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하는 그 인정이 아기 세례를 받는 순간부터 효과를 보고 그때부터 저 아이는 하나님의 아이가 되는 것입니다. 갓 태어난 유아는 하나님께서 모태로부터 부름을 받은 아이인지를 모릅니다. 복중에서부터 하나님이 기억하신 자신이라는 것을 저 자신 아이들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믿어야 할 것입니다. 세례받는 예식에서 부모들과 온 교회 회중은 참으로 그 아이가 세례를 받을 때 하나님의 아이다, 복중에 짓기 전에 기억된 바 된 아이다, 이것이 선포되고 있구나 하면서 세례를 받은 아이를 볼 때 여러분들은 기뻐 맞이하고 정말 축복해주고 그 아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하는 그 인정받은, 세례에서 인정받은 아이라는 것을 알고 귀히 여겨야 합니다. 축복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어린이 세례를 받은 아이는 부모와 연합되는 은혜가 있고 교회와 연합되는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세례받는 아이는 믿지 않는 남의 집, 일반 사람들의 어린이 그 집의 자녀들과는 다른 그런 구별된 아이들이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다. 세례를 베풀 때, 어린이 세례를 베풀 때 세례를 베푸는 목사님이 두 가지 서약을 합니다. 하나는 부모에 대한 서약이고 또 하나는 교회에 대한 서약입니다. 부모에게 어떤 서약을 합니까? 여러분은 이 어린이에게 그리스도교 가정을 제공하고 이 어린아이가 신앙 안에서 성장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이 물음에 대해서 부모는 예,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때 세례받을 조건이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서약을 받은 후에 목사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 회중에게도 묻는 서약이 있습니다. 교회의 서약은 이렇습니다. 교회 교인된 여러분, 이 어린이들은 이 어린이들을 교인으로 영접하시고 이 어린이를 신앙 안에서 그리스도를 교육하고 훈련하기로 서약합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예 하고 교우들이 대답을 합니다. 그 대답을 할 때 앉아서 하지 않고 일어나서 하는 것입니다. 이 뜻은 무엇인가 하면은 어린아이를 부모와 연합된 이 어린아이들을 교회와도 연합된다 하는 뜻에서 온 교회가 일어나서 성례로 그 아이를 그 교회의 한 회원으로 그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는 평생 교회와 하나의 연합된 운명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부모는 이 어린아이들을 신앙 안에서 잘 양육하기로 약속했고, 교회는 부모들과 함께 그 약속을 도우며 그 아이들을 책임있게 돕고 가르치고 훈련할 것을 약속하는 것, 그것이 어린이 세례인 것입니다. 이 약속으로 어린이는 부모와 연합이 되었습니다. 이 약속으로 이 어린아이는 교회와 하나가 되고 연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부모 양육의 책임과 교회의 책임인 이 책임성 안에서 이 아이는 사랑받게 되고 보호를 받게 되고 양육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린아이 세례의 큰 목적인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그러나 이제 우리가 정리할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각인하고 깊이 우리 결의를 다져야 할 일이 있습니다. 세례를 베푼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는 일이 이제부터 교회와 부모들에게 있습니다.
이제부터 부모와 교회는 세례받은 아이들이 자기의 의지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나이가 되는 열네 살, 그때까지 견신례를 받을 때까지 그때 온 교회와 부모는 연합하여서 이 아이들을 육성하고 신앙적으로 키우고 그리고 일으켜 주어야 합니다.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일깨워 줘야 되겠습니까? 어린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되겠습니까? 아이들을 이뻐만 하는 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세례받은 우리 집 아이가, 우리 교회의 그 아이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표가 나타나고 있는가를 유심히 보면서 그 아이가 하나님의 그 세례받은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표가 나타나도록 그 아이들을 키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 아이가 교회를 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교회 다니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 아이가 정말로 주님을 믿는 아이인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증표가 나타나도록 우리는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집 부모님이 먼 출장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잠을 이루려고 하는데 세 아이가 저쪽 방에서 대화를 나눕니다. 예, 우리 집에 불이 나면은 우리 집에서 무엇을 가지고 나가지? 서로들 물었습니다. 한 아이는 나는 성경을 가지고 나갈 거야. 나는 헌금 준비해 놓은 거 있는데 그걸 가지고 나갈 거야. 나는 십자가를 가지고 나갈 거야. 이런 대화를 나누더라는 것입니다. 피곤해 잠을 이루려고 했던 그 부모는 그 이야기를 듣고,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것들을 가지고 나가려고 하지 않고 주님을 잘 믿으려고 하는 저 믿음을 가지고 나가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나이다. 그리고 편안하게 눈물을 흘리면서 큰 감업하면서 은혜를 받고 잠들었, 잠을 잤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증표가 있는 아이가 되도록 양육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그 아이가 자라면서 학생회도 주일학교도 가게 되고 중, 중등부도 가게 되고 고등학교도, 고등부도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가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아이가 이곳저곳에서 중요한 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으로 다 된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과 직결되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진정 중요한 것은 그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내가 은혜를 입은 자요 세례를 받은 자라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 그 깨닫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르쳐 줘야 할 내용인 것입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 나 그 주님 만나고 싶어요 하는 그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 그것이 우리들이 모든 족속에 세례를 주고 가르쳐야 될 내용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사도신경의 반은 우리들이 귀중하게 생각하고 후반부의 반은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고 아이들을 가르칩니다. 사도신경의 반은, 후반부의 반은 뭡니까? 구원받고 천국, 재림, 승천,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가 있지 않습니까? 이쪽을 가르치지 않는 채 세상적이에 밝고 세상에 출세하고 세상의 명예를 갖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세례받는 그 어린아이가 정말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을 만나고, 만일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그 아이는 세례를 받기는 받았지만 여전히 흑암 속에 있는 아이로 계속 갈 것입니다. 사람의 세례받았다는 외면이 내면을 보장해 주지는 결코 못합니다. 헌금 생활도 그렇습니다. 동일하게 헌금을 바칩니다. 그러나 물질이 있고 헌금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치긴 바치지만은 물질 바치고 있고 어떤 사람은 헌금을 바칩니다. 수입이 늘어났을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헌금다운 헌금 아닙니까? 이걸 가르쳐야 된다 그거예요. 봉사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봉사는 교회 와서 그냥 일하는 것 아닙니다. 사회 나가서 그냥 일하는 것 아닙니다. 주님께서 정말 주님을 대하는 자세로 모든 사람을 만날 때 모든 경우에 주님을 만난다는 자세를 가지고 교회를 만나고 사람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봉사인 것입니다. 찬양 생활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찬양, 단순한 음악이 아니올시다. 찬양은 하늘을 향해서 올려드리는 가슴의 고백이요, 가슴의 노래인 것입니다. 가슴의 노래를 부르도록 해야 합니다.
전도도 그렇습니다. 내가 전도 몇 명 했다라는 어떠한 사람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전도를 못 받게 될 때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인가? 악마의 자녀가 될 것인가? 그럴 수는 없다. 저 아이를 천국, 저 사람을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뜨거운 심정을 가지고 만나고 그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그것이 전도인 것입니다. 이런 전도를 가르쳐줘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니, 고난주간에 성전에 들어가시니까는 성전 안에서 비둘기 팔고 소를 팔고 냄새가 나고 이 성전 안에서 이 짐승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주님께서 채찍을 만들어가서 다 내쫓았습니다. 왜 놓쳤, 왜 내쫓았습니까? 왜 주님이 분노하셨습니까? 왜 성전 안에서 분노하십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들어가서는 안 될 것이 들어갔습니다. 예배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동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서, 세속적인 생각이 들어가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는 왜 분노하셨습니까? 제물은 죽은 것이라 해야 되는데 산 것들이 춤을 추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 드린다고 하는 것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그 예배에서 나는 죽고 주님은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살려주시는 그 힘으로 내가 일어나는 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마지막 주간에 성전에 들어가 보니까 여기에서 그냥 산 것들만이 날뛰고 있고 돈 벌려고 날뛰고 있다. 제물다운 제물이 없더라. 오늘날 우리 교회는 정말 들어가서는 안 될 것이 들어가는 교회가 돼서는 안 되고 꼭 들어가야 될 것이 들어가야 됩니다. 세속적인 것이 들어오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릴 때 정말로 주님의 그 보혈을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그 교회는 엄밀한 의미에서 영적인 의미에서 보혈의 냄새가 나는 교회, 주님의 향기가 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교회에서 가르쳐줘야 될 내용이라 그 말입니다. 유아 세례가 정말로 정말로 중요합니다. 사람은 어떻든지 이 사람에게든지 저 사람에게든지 영향을 받고 자랍니다. 사람을 잘 만나고 그리고 교육을 잘 받아야 됩니다. 칠 세 이전의 아이들이, 세례받기 이전의 아이들이 부모와 연합되지 않고 교회와 연합되지 않는다면 그 아이의 운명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모님과 연합된 아이, 탕자처럼 살다가도 돌아옵니다. 교회를 떠난 탕자들, 그러나 결코 돌아옵니다. 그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소망입니다. 세례받는 아이들은 일찍이 하나님을 만나고 교회를 만나고 부모를 만나게 되면 그런 아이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이 어린이 세례가 중요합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외형적인 것이 내면적인 것을 보증해 주지 못합니다. 보장하지 못합니다. 유아 세례 받았다는 것 자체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부지런히 부모와 교회는 가르쳐야 됩니다. 영향을 줘야 됩니다. 도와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십사 세가 되어서 자기 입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크리스찬이 되는, 성도가 되는 그 때가 될 때까지, 견신례를 받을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책임을 맡은 부모로서, 교회로서 아이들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고 애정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하늘나라의 어린아이들이 되도록 키워서 그 아이들이 장성하여 하나님의 온전한 성도가 되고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책임을 가지고 키워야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책임과 은혜가 여러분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